진동으로 해놓은 거. 어, 진동했어요. 뿅 나타났습니다. 선데이 모닝입니다. 아, 오늘은 이거를 좀 그 덴드로비움 음, 분주하고 삽목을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저번 날에도 이제 엘사 가지고 어, 이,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어, 이렇게 엘사 가지고 어, 더 움직였을까요? 아무튼 그, 예, 고아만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채우고 그대로 해서 여기서 아주 고운 뉴질랜드 어,
고아죠, 걔가. 아니, 집에서는 수태로 하시면 되죠.
바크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얘는 엘사하고 스노우페리하고 두 개를 한번 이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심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예, 오월 십오일 날 고아다, 엘사다 이렇게 이제 name tag를 해서 저희가 이제 이름표 관리를 하는데, 오늘은 스노우페어리를 하다가, 아, 자, 여기 보시면 스노우페어리 고아를 딴 거고 오월 이십삼일 날, 아, 이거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그 아가들은, 아가들은 보습력에, 보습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끼로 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고아를 이렇게 스노우페어리 고아를 여기다 따가지고 여기서 지금, 음, 이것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물이 약 일 리터가 좀 안 돼요. 그래서 일 리터에서, 어, 음, 자, 일 리터에서 자, 한, 어, 오 씨씨 정도, 오 씨씨 타, 정도 타면은, 어, 약,
넉넉하게 타진 것 같아요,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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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백 배 정도의, 예, 그, 저, 저기에 이제 그 배, 배에서 희석 비율인데, 이거보다, 아, 아, 그런가요?
아니, 이백오십 배죠. 오 씨씨 타면은 일 리터에.
아무튼, 이, 잠깐 담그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고, 우리가 간주로 주지 않는, 간주로 줬을 때는 어떤 거든 간에 이천 배, 삼천 배, 그 다음에 엽면세비, 엽면, 엽면 시비, 입에다가 주는 거는 비료 희석 배수가 오백에서 천이에요. 근데 요거는 담그는 거니까 요거는, 어, 이렇게 크게 조금 독하게 해도, 음, 진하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 어, 이렇게 담갔다가, 음? 담갔다가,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몽둥이들을 자른 거예요.
묻혔다가.
몽둥이들을 자른 건데, 요것도 맨 위에 부분은 잘 되는데 중간 거는 이제 덜 이뻐서 잘 안 해요. 근데 이제 제가 테스트 삼아서 요거를 가지런하게 되지만 이렇게 퐁당 빠터도 괜찮습니다. 맞춰서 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퐁당 빠쳤다가 한 몇 분 지나서 어, 건져 놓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맨 위에 부분이 있는 것들은 맨 위에 있대. 여기도 이제 고아가 있잖아요. 고아 요거를 땄어야 되는데 안 땄네. 그 다음에 작은 아직 뿌리가 나오지 않는 고아는 따면은 뿌리를 스스로 내리기는 힘들죠. 음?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어? 엄마한테 양분을 뺏어와서 몸집도 키우고 뿌리를 내리는 거는 좀 쉬울 텐데, 이렇게 고아를 스스로 고아를 따버리면 따버리면 고아를 따버리면 그 혼자서 뿌리 내리기는 힘들다. 그래서 고아를 딴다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있는 것들을 기본적으로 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원래 원래의 그 순서가, 자, 여기다가 담궜으면 더 담궈도 되고 잠깐 한 번만 묻혀도 되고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초화는 금방 담아야 돼요. 나무는 두세 시간 담가도 괜찮아요. 그만큼 물의 흡수 속도가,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자, 뉴질랜드 수태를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하엽된 것들을 따셔도 되고 강제로 따셔도 되고, 잎들은 저절로 하엽이 저절로 지, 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안 이쁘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일부러 따시지 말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습니다. 그러면은 뿌리를 내리는 거가, 그래도 이제 이 보습력 때문에 너무 헐렁하게 심으면 안 돼요. 헐렁하게 심으면은 관리가 힘들어요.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대충 해도, 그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해도 관리하는, 음? 관리가 되는 그러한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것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어? 헐렁하게 심어야 뿌리가 잘 내린다라고 그 한치 앞을 보는 거죠. 어? 언발에 오줌 누는 거죠. 언발에 오줌 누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다시 얼잖아요. 왜? 오줌 자체가 수분이기 때문에 그냥 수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몇 초 동안 따뜻했는데, 오줌물에 의해서 따뜻한 온기가 있었는데 돌아서면 음, 아니올시다. 그게 언발에 오줌 누는 건데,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수태를 헐렁하게 심는다, 이거는 진짜 비유가 적정할지 몰라도 언발에 오줌 누는 격이다 라는 표현이 어, 틀림없이 맞아요. 틀림없이 맞아요. 이런 것들은 논쟁이 필요가 없어요. 자꾸 제가 하는 얘기를 왜 논쟁을 하지 말고 찾아보세요. 응? 문헌이라든가 아, 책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찾아보세요.
음. 어우, 사레 들렸어.
찾아보세요. 그래서 뭐, 먼저 몰래 먹었어?
아, 이게 아니 아빠 얼굴은 얼굴은 왜 나는 지금 사레 들려 가지고 아빠 얼굴은 왜 그래요?
응? 목소리가 잠겼어? 음. 왜?
아.
내 얼굴 왜 못 써?
아니 왜 수염이 이제 웬 그 산적이.
응? 아, 산적, 산적이야?
음.
어, 이렇게. 어. 아, 지금 나도 이렇게 지금 계절이 바뀌어가지고 얘가 고아가 생기는 거야. 얘네들이 이제 고아가 될 거야.
아, 그래.
좀 있으면.
뿌리 뿌리 나오면 따는 거야 이제?
어, 이제 뿌리가 생겼을 때 그때 따줘야지.
응.
지금 따면은 좀 어려. 근데 남들은 이거를 불편하게 여기면은 안 봐야지 되는데 지금 고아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 어. 아, 그러면은 어 아빠 아빠 얼굴 말고 이걸 열심히 찍을게요.
그래서 좀 더 기다렸다 따야 어떻게? 어? 어, 어, 그래.
어.
내 얼굴을 왜 내 얼굴을 찍어? 그, 얼, 그 얼굴에 햇살 몰, 몰라? 눈을 감으면. 자, 이거를 자, 이렇게 해서 조금 크잖아요. 조금 큰 거는 사실은
좀
좀 더 큰 거에다 해도 되는데 어차피 아, 여기다 심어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는 어, 한 칸 건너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음, 그리고 얘가 뿌리가 돌잖아요.
음 크게. 음.
근데 요거는 이제 저 꼭, 꼭, 꼭다리 부분, 꼭다리 부분들 얘네들은 뿌리가 요만큼 나왔는데 고아가 요만큼 나왔잖아요. 그죠? 아직은 고아치고는 어리니까 따면은, 따면은, 어, 스스로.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밑에 있는 하엽들은 사실은 필요 없으니까, 어?
하엽이 아니라 삽목할 때는 이게 이파리를 좀 잘라주는 게 좋죠.
따도 되죠. 예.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잘라줘도 정답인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된다. 음. 음.
된다가 아니야. 될 것이다. 그리고 나도 이런 얘기를 간접 경험만 했지, 농가들의 얘기만 했지, 사실은 제가 이렇게 덴드로비움을 많이 기르고 그러질 않았기 때문에 하진 않았어요.
어, 아, 그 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요거 하나만 심어도 돼요. 그러니까 그 하나만 심어도 되느냐, 두 개도 심어야 되는 거냐, 결국에는 얘가 자랐을 때 적정한 크기의 사이즈가 되느냐, 그런 의미겠죠.
내 생각에 집에서는 조금 이파리를 좀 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땁시다. 예.
왜냐면
아무튼 환경이 덜 좋으니까 에프엠대로 하세요. 에프엠대로. 어.
어.
자, 요거 닦아.
어, 에프엠이 어떤 건지를 알려드려야지.
어, 따자. 자, 자, 에프엠이.
응?
자, 요거를 증산량을, 그죠?
에프엠이
뿌리가 내리기 위해서는 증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수분이 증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따주는 게 정답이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아이 날 봐야지.
뭐요?
이걸 이걸 해 줘야지 이거를.
뭐요? 뭐. 아, 그 다음에 공중습도 스프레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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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네.
오케이.
저녁 시간에 한 번씩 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스프레이 기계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물 한 모금 마신 다음에 어떻게? 우리 그, 그 다림질 할 때 어머님들 다 알아. 너는 지금 살짝 이 자식이 비웃었는데 우리, 우리, 우리 시대는, 우리 시대는 해가지고, 응?
아니 왜 비웃은지 알아? 내가 참 산적이라 그랬 산적이라 그랬는데 산적이라 그랬는데 참 망나니였어, 망나니.
산적들은, 산적들은 그러는 거야. 야, 망나니라는 단어는 좀 심한 단어야.
아니. 아니 그니까 왜
망나니는 통제가 안 되는 거잖아. 걔는 제정신이 그잖아. 어떤 목숨을, 응? 목숨을 없애는 생명체를 없애는데 제정신으로 그걸 가능해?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 술 먹고 술 한잔 마시고 어? 망나니 짓을 하지 실제로. 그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하나의 망나니가 하나의 직업이었으니까.
어 좀 어.
자, 요것도 꺼내서 어, 꺼내서 보여드릴게.
어 다음번에는 이제 면도를 하 하고 나오세요 그니까.
자, 요거를 보여드리고, 자, 요것도 음, 에프엠대로 보여드릴게. 자, 요거를 어, 세 개를 자 해서 뿌리 잎을 잘라서 잘라서 모든 삽목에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어느 분이 뭐, 어? 그 자신 있게 얘기한다는 게 아니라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실이니까 사실인데 뭐 자신이 있고 없고 그래요.
어 밥 짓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런 건데 뭐 어떡하겠어요.
저는 예, 예, 그거를 얘기 어, 어 아는 아는 사실이고, 이게 아는 사실이 이 내가 나만이 아는 사실은 그거는 뭐예요? 아, 음, 사례이고 사례이고 그다음에 아 요걸 내가 바크로 하려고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여기다 이렇게 예, 싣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바크로 어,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그러니까 똑같아요. 하엽을 따는 것도 자리를, 어? 근데 그러면은 이거를 완전히 없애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이파리 완전히 없으면 어떻게 돼요? 광합성을 아무래도 최소한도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잎이 없으면 못 하겠죠. 그래서 아 가위가 이거 사람 음, 사람 소, 소 잡아 먹으려고 그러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음? 어, 반 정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안 치고 그대로 안 치고 어? 자 여기다 놓으시면은 자, 자 이런 식으로 농가에서는 이런 식으로들 많이 해요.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뭐예요?
빠르고.
어, 한 번 과정을 생략했잖아요. 그러면은 노동력이 덜 드는 거죠. 덜 드는 거죠. 근데 제가 요거를 사실은 요거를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스노우 페어리를 이렇게 했던 거를 이렇게 잘랐어요. 잘랐어요. 이것만이 아니라 많은 그 긴기아난이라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렇게 자르면 속 안에는 뭐예요? 이렇게 노른자위가 있어요. 노른자. 이게 뭐예요? 수태죠, 수태.
모판에 있던 흔적이
어, 어. 이, 이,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친 거예요. 이거를 해가지고 여기가 뿌리가 돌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바크로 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심으면은 어떤 점이 좋아요? 가운데는 보습력을 기본적으로 해주고 뿌리는 갈아 돌잖아요. 뿌리가 있는 쪽은 항상 어, 좀 뽀송뽀송하게 건조하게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거는 교과서적인 얘기예요. 교과서적인 얘기. 이거는 어, 최고 좋은 거고, 요런 것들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요거를 자, 북하, 바크에 이제 분갈이 하는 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요거는 동의를 했으니까.
좀 큰 데다가
자, 음, 자, 요거는 어, 구 센티미터에 있었던 거를 반을 잘랐어요. 그러면 구 센티미터에다가 또 해도 되지만 그래도 작으니까 이제는 나이를 먹은 거니까, 음, 여기서 예, 예, 분갈이를 하는데, 분갈이 하는데 팁이 뭐예요?
세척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반을 잘랐기 때문에 이쪽은 앞으로 신아들이 이쪽은 잘 나오고, 이미 사실 신아들이 나왔는데 내후년에라도 자, 이쪽은 신아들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최소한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이쪽으로 붙여서, 음? 어, 센터를 좀, 어, 맞춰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꾸 대립, 소립 이런 거 말씀하시는데 에, 에, 바크가 없어요.
바크가 없어요 이제.
이건 이게 미립인데 저희도 그 저희가 비싸고 비싸고 특별한 것들만 이 미립을 쓰지, 미립을 쓰는 경우는 예, 거의 없습니다.
이제 쓸 만큼도 없어.
자, 이런 식으로, 어, 나와서 이제 내년이 되면 이제 신아들이, 이 신아가 이만큼 큰다 그러면 얘도 밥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대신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는 이제 관리하는 방식이 공중습도를, 공중습도를 유지를 해준다. 공중습도를 유지를 해주는 게, 예, 팁이다. 그래서 그 오늘은 스노우 페어리하고 엘사, 요거는 엘사는 먼저 한 거고, 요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음, 예, 그래서 엘사도 저희가 지금 꽃이 펴 있는 게 한 대여섯 개 남겨놨어요.
엘사도 분주를 많이 해놨어요. 분주해서 분갈이 저번에 해놨는데
지금도 엘사를 찾아요. 꽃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옛날 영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편안하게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예, 분주를 해서 빨리 이 늘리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유리한데, 고객들은 어, 이 시기가 아닌, 이 시기가 아닌, 어, 그 꽃을 찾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되도록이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 아, 이렇게 그 좀 최소한도의 물량은 가지고 있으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항상, 항상 저희가 물건을 최소한도 보유하고, 아, 얘는 페데니아인데 이제 꽃이 피려고 그러네. 작년에 대석에서 가져오고, 어, 한 삼십여 개 가져와 가지고 두 개가, 두 개가, 어, 예, 그 이월 된 거예요.
음, 꽃대가 나왔어.
어, 이제 팔리지 않고 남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남은 것들이 저희 농장에 여기저기 이 품종이 많아서 지금은 거의 전국에서 거의 한 두 번째, 세 번째 에, 정도로 품종이 많은, 음, 그죠? 이제 한 개, 두 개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판매가 목적으로 하는 양들은 저희가 품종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 올해는 좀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공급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살짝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애사라든가 이런 것들도 또 잘 기르는 분들 걸 가져오겠지만 저희도 실제로 재배도 해보고 경험을 좀 쌓아가는 그런, 그런 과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뿅. 니가 향기가 지금 아까 살짝 나는 것 같더라고. 뿌리가.
야, 그래도 아, 이게도 이게 고아라는 단어를 이렇게 연상하는 거는 그래도 내가 센스가 빤스야. 아, 이, 너는 야 이게 수염이, 이 아빠 수염 깎아주, 깎아주지는 못할 망정 수염을 지적질하고 넌 나빴어.
아니, 수염, 수염은 아빠가 알아서 이렇게 깎아야지 지금.
어? 근데 이제 많은 어머님들이 그 빗으로 가져와 가지고, 응? 응? 그 머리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고 <laughs> 그런 얘기 하시는데, 응?
아니, 머리 그 그게 머리가 소가 핥고 핥고 지난 머리라서 빗어도 소용이 없는 머리예요.
응. 음. 아, 그래?
네.
소가 이렇게 한번 샥 핥으면, 그지?
네.
옛날에는 그게 유행이었어.
아이, 아이. <laughs>
칠공팔공은 소가 한번 핥아야, 어? 그, 그 다음에 기름도 한번 샥 바르고, 그때 유, 유행이 있었어요.
어, 알았어요. 이제 이제 뿅 하세요.
어, 뿅 하세요. 네가 끊으면 뿅해.
네, 뿅.
난 아까 뿅 했어요.
네.